먹고 살기 위해서 참 별짓을 다 합니다, 진짜. 음.
맛은, 맛은 있겠다.
형, 냄새는 죽여줘.
아, 냄새 주시, 아니, 이게 아니, 아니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안 맛있을래야 안 맛있을 수가 없어.
응. 그치. 형, 그리고 여기, 여기 나와서 먹는 자체만 해도 꿀맛인데. 우리 첫 사부님이에요. 어, 비박의 대가예요, 대가. 비박만 20년 하셨어요. 삶이 비박이에요. 보시면, 박, 러브하우스,
아, 이, 요, 요, 여기, 여기가 다 익었어.
일급수 청정입니다.
요거.
어떤 거요? 그거요?
기가 막히게 익었어, 이거.
아, 때깔 좋아요.
땅도 다 익었을까?
때깔 좋아요. 때깔 좋아.
아,
야, 죽인다, 형.
아, 뜨거. 아, 뜨거워서 씨발 살 수가 없네.
삼겹살을 샀는데, 통삼겹살을 준 거예요. 원래 편 삼겹살을 사야 되는데, 확인을 안 했더니 완전히 통삼겹살을 사고 지금 손지에 먹고 있어요, 손지. 아.
예. 비가 올 때마다 씨, 다음부터는 통삼겹살 사요.
통삼겹살도 괜찮다, 형.
어, 이렇게 조금 먹으면
응? 응.
아 이거 안에 이 튀어나가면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여.
이거 한 단계 업데이트 돼 있어. 예? 야, 드셔봐.
아, 이렇게.
아씨.
아, 죽인다.
아, 아.
자. 진작 이렇게 써야 되는데. 원래 이, 이렇게 구웠어야 되는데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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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나무에 고기가 붙었어요. 아까 지금 해보니까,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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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, 안 잘라서 그래.
이게 인생 살면서 즐기, 인생을 즐기는 거죠, 뭐 있습니까?
아, 잘 익습니다.
형, 우리 여기 7.5km 들어왔나?
아, 몰라요, 나도 몇 킬로인지.
직선거리가 6km니까, 지그재그 한 8km 가까이 되네.
그만 찍으세요, 이제. 아, 손 뜨거워요.
네. 네.